네, 크리스마스 어, 되기 전에 어, 좀 예쁜 캠핑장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곳에 와서 네, 띵땅 한번 산책을 했습니다. 띵땅이 이곳을 좋아해가지고 어, 저희 집에서 좀 거리가 좀 있는 곳인데 그래도 띵땅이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데리고 나왔습니다. 띵땅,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뭐 달라고 빌었어? 근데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어린이에게만 선물 준다던데 띵땅은 착한 일도 안 하고 아빠 말도 안 듣고 선물 받을 수 있을까? 과연. 자, 오늘 낮에 제가 선물을 사서 이제 집에 왔습니다. 어, 띵땅은 오늘 무슨 날인지 잘 모르겠지만, 네, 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죠. 예, 띵땅에게 처음 맞는 크리스마스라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고 이제 선물을 주려고 합니다. 자, 띵땅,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야. 어, 아빠가 띵땅과 함께 처음 맞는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선물을 준비했어. 자, 짜잔! 어, 냄새로 뭔지 알 것 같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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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한번 같이 뜯어볼까? 네, 띵땅이 먼저 뜯었습니다. 네, 띵땅은 선물보다는 역시 이 줄에, 선물 줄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띵땅! 일로 와봐. 자, 앉아. 네, 띵땅. 예, 제가 띵땅을 위해서 준비한 크리스마스 선물은 예, 띵땅한테 입으면 정말 귀여운 예, 빨간 옷입니다. 띵땅 좋아? 네, 띵땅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띵땅이 줘, 이거는. 띵땅 줘.
띵땅 옷 마음에 들어? 어, 아빠가 사주는 첫 크리스마스 옷이야. 어, 예쁘네. 여기 보이는 맛있는 음식도 보이지? 이제 아빠랑 같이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네, 맛있는 음식은 이제 게임을 통해서 먹을 수 있을 거야. 자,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호! 호! 띵땅, 공평하게 우리 이 컵으로 어디에 우리 띵땅이 자주 먹는 주식이 있는지 맞추는 게임을 할 거예요. 이제 할 거야. 어, 여기 있는 네가 자주 먹던 밥이 있잖아. 어, 이 밥을 이 두 컵 속에서 찾는 게임을 할 텐데, 만약에 띵땅이 맞추면 맛있는 여기 보이는 닭고기라든가 아니면 고기 먹을 수 있고, 아니면 틀리면 띵땅이 평소에도 먹지 않는 야채를 먹게 될 거야. 그래도 띵땅이 어, 야채를 잘 안 먹으니까 아빠가 특별히 요구르트는 발라줄게. 자, 찾아볼까 한번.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없고요. 자, 어디에 있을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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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맞춰보세요. 띵땅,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띵땅. 자, 맞췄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자, 특별히 아빠가 이번에는 첫 게임이라서 쉽게 했어요. 자, 고기 어떤 거 먹을까? 자, 여기 맛있는 바베큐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바베큐 한 개. 자, 먹었어요. 그죠? 맛있지? 맛있지? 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미. 어, 첫 번째 상품 받았어요. 자, 이번에 또 한 번 더 할 거야. 또 한 번 더 할 거야. 자, 여기 있을 거야. 자, 여기 있을 거야. 자, 찾아. 깡! 예. 띵땅 틀렸으니까 이번에는 자, 맛있는 야채 한번 먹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찍어서 그래도 줄게. 찍으면 뭐, 먹을만 할 거야, 그리. 어, 잘 먹네, 그래도. 맞추면 먹을 거 줄 거야. 맞추면, 맞추면 맛있는 고기, 못 맞추면은 야채 먹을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자, 여기. 자, 자, 맞춰봐. 맞춰봐. 이거 맞추는 거 아니고. <laughs> 진짜. 자, 이거 맞춰보세요. 깡! 또 깡 걸렸어요. 띵땅. 근데 띵땅 일부러 야채 먹고 싶어서 깡 걸리는 거 아니야? 자, 띵땅. 자. 좋아하니까 줄게요. 그리고 자기 좋아하는 바나나도 좀 줄게요. 띵땅. 자, 먹자.